본사가 되면 너도 나도 운동을 시작한다. 여자들은 주로 필라테스. 작년부터 몸이 많이 좋아진 걸 느끼지만 필라테스만으론 절대 살이 빠지지 않는다. 체지방 좀 줄이고 싶어서 올해 헬스장 등록했고 현재 한 달 차 운동 루틴을 공유하려고 합니다. 제 평소 운동 일정은 월수금 필라테스, 평일 저녁 헬스, 주말엔 사이클이나 걷기. 아니, 운동하느라 바쁜 의대생 브이로그 시작합니다. 저는 앞벅지가 발달해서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 운동을 주로 하는데 여기서 V squat 기계를 처음 봤어요. 자세가 중요한데 제대로만 잡으면 hip up 운동의 최강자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. 그냥 스쿼트처럼 하는 게 아니라 골반 접으면서 엉덩이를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. 레그 프레스는 대표 기구라 어디 가도 있을 거예요. 처음엔 무게 달지 말고 조금씩 늘려가면 되는데 한 달 만에 60kg가 됐네요. 아, 몸무게 말고. <laughs> 자세는 발 11자로 무릎이 모이거나 벌어지지 않게, 발 위치는 발판의 중간보다 조금 아래에 위치하게 하면 되고 너무 많이 내릴 필요 없어요. 무릎 아프니까. 레그 컬도 프레스와 함께 대표 기구인데 레그 익스텐션도 있는데 이건 앞벅지를 키우는 운동이라 전 하지 않아요. 자세는 비교적 기계에 몸을 맡기면 되기 때문에 쉽습니다. 이제 등으로 갈게요. 하체랑 등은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합니다. 등 운동 대표주자 lat pulldown. 어깨 올라가지 않게 승모근 안 올라가는 게 하는 게 포인트고 쇄골 앞에 봉이 오게 당기면 됩니다. 이때 팔 힘 쓰지 말 것. 다운의 친구 로우 머신입니다. 이것도 자세는 비슷한데 어깨 올라가지 않게, 그리고 날개뼈가 중앙으로 모이는 거 느끼면서 운동하고 반동 이용하지 않으면서 등 힘으로만 당겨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데드리프트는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알 것 같긴 한데 이게 진짜 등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는데 최고입니다. 무릎 살짝 구부리고 자세하는 게 포인트고 팔로 드는 게 아니라 등 힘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, 그리고 다 올라왔을 땐 엉덩이 집어넣고 바르게 선 자세로 취해야 합니다. 저는 팔은 너무 약해서 매일 해주고 있어요. 첫 번째는 side lateral raise입니다. 레터럴. 의대 6년에 영어를 잃은 것 같아요. 팔과 어깨 운동은 대표적으로 승모근 안 올라가게 가슴 펴고 어깨 펴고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2kg로 15개, 1kg로 10개 해주고 있습니다. 숄더 프레스도 자세는 비슷한데 귀 옆 라인을 따라서 수직으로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자세를 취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건 이름은 잘 모르지만 어깨 스트레칭이에요. 어깨가 하도 말려있어서 해주고 있습니다. 팔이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.
그리고 이건 삼두근 운동입니다. 기본적인 자세는 비슷하고 상체 숙이고 시선을 아래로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팔꿈치 꼭 붙이기. 똑같이 삼두 운동으로 cable pushdown이란 게 있어요. 로프를 잡아 당겨서 삼두근 뒤쪽이 자극이 많이 오도록 하는 운동이고, 로프를 잡아 당겼을 때 팔꿈치는 붙어있지 않아도 됩니다. 2.5kg로 해도 힘드네요. 근력 운동의 마무리는 무조건 유산소 운동으로 해줍니다. 런닝머신, 스텝박스, 사이클 다 상관없습니다. 보통 하체, 등, 가슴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데 가슴 운동은 촬영을 못했어요. 아직 부족한 헬린이의 영상이지만 조금이라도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